Left my guitar at Lesser Town. I drew my heart at a wall where I felt things were better now. I belong in your arms. Got a paper cup full of wine. I played the Charles Bridge on the side with your hand resting under mine. Hope I'm not so out of line. Your point of view, different taste, walking slow, bumpy pace. Cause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봄을 맞이해서 자라에 쇼핑하러 갔다 왔는데요. 같이 이번에 나온 신상 옷들 구경해봐요. 그럼 고고싱! 첫 번째 룩은 데님 베스트예요. 아, 일단 보자마자 디자인이며 뭐 색상도 너무 이쁘게 나와서 바로 좀 픽했던 제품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앞선에 트임이 있고 또 사선으로 단추가 채워져 있는 게 요게 이제 포인트가 될 것 같더라고요. 앞선에 이렇게 트임이 있기 때문에 어, 좀 바지를 입었을 때도 다리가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 어, 진이랑도 매치해도 이쁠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룩은 블랙 쇼트 드레스입니다. 아, 보자마자 일단 앞 포인트 부분이 디자인이 너무 lovely해서 눈길이 갔던 원피스예요. 아, 포플린 쇼트 드레스라고 해가지고 안에 셔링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어서 입으면 또 우아해 보이기도 하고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긴 하지만 좀 앞부분이 많이 파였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어, 반팔 티셔츠나 아니면 좀 붙는 그런 블랙이나 화이트 이런 류의 좀 탑을 입어주시면 좀 캐주얼하면서도 또 그렇게 귀여워 보이는 그런 룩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원피스는 있으면 두고두고 활용하기가 좋은 아이템입니다. 네, 세 번째 원피스는 어, 레이스 포플린 원피스예요. 어, 봤을 때 일단은 앞부분에 레이스로 디자인되어 있는 게 너무 우아해 보였고, 근데 입어보니까 살짝 조금 애매하다고 느꼈습니다. 일단 또 암홀 부분이 많이 파여서 속옷이 살짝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는 과감하게 패스를 했습니다. 그래도 색상 자체는 이뻤어요. 네. 네 번째 룩은 위에 입은 거는 니트 재킷이랑 아래에는 하이 웨이스트 데님 버뮤다 팬츠를 입어줬는데요. 일단은 어, 위에 니트는 진짜 입으니까 훨씬 더 이쁘더라고요. 뭐 이런 펀칭 디테일이며 일단은 또 크롭 기장이어서 어, 뭔가 진이랑 입어도 이쁘고 정말 두고두고 잘 활용할 것 같아서 저는 이 아이는 사왔습니다. 그리고 아래 화이트 팬츠는요, 어, 길이감은 괜찮긴 했는데 또 벨트도 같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약간 그 위에 저 밴드 부분이 좀 많이 기장이 올라와서 안에 tuck in을 하지 않는 이상 약간 걸릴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섯 번째 룩은 자수 펀칭 셔츠입니다. 사실 뭐 봄 여름에 요런 또 펀칭 셔츠 하나 있으면 정말 두고두고 입기 너무 좋은데요. 어, 일단은 보자마자 이런 좀 기장이며 디테일이 이뻐서 가지고 왔는데 입어보니까 생각한 것보다 이 목선 부분이 정말 많이 파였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속옷 닿을 때까지 좀 파여가지고 약간 부담스러운 것 같고, 근데 그 외에 이제 뭐 크롭 기장이라든지 이런 버튼 디테일, 이 자수로 된 이 디테일이라든지 카라 부분도 이뻐서 어, 이렇게 파인 게 괜찮으시는 분들은 또 잘 입으실 것 같아요. 네, 여섯 번째 룩은 더블 레이어 티셔츠입니다. 제가 입은 색상은 그레이인데요. 일단 요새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많이 티셔츠를 입는 게 트렌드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일체형으로 나온 티셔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재도 보들보들하고 어쨌든 하나로 간편히 입으면 되니까 좋더라고요. 근데 약간 어쨌든 두 개가 붙어 있다 보니 기장 자체 조금 길어서 약간 애매하더라고요. 네, 일곱 번째 룩은 언밸런스 베스트입니다. 어, 자라가 사실 요 베스트 맛집이거든요. 저도 여름에 좀 시크하게 이런 베스트를 입어주는 걸 좋아하는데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선으로 언밸런스하게 버튼이 나와서 요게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밑단 부분에도 이렇게 길게 길이가 좀 다르게 언밸런스하게 나와서 바지를 입었을 때도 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베스트였는데 살짝 기장이 긴 것 같아서 패스했습니다. 네, 그 다음 룩은 아, 파란색 쇼츠 슬리브 니트 가디건이에요. 아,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좀 보자마자 이 청량한 이 블루, 블루 마린 같은 색상에 가지고 온 제품인데 제가 지금 입은 화이트 팬츠랑 매치해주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제 소재 자체가 니트 재질이어서 조금 두꺼워서 좀 계절을 많이 탈 것 같아요. 좀 입을 수 있는 시기가 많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버튼 디테일도 너무 귀엽고 꼬임도 귀엽고 요 크롭 기장도 귀여워서 저는 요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네, 다음 룩은 포플린 crop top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소재가 좀 세틴, 세틴 소재 같은 그런 좀 단단한 소재의 top이에요. 그리고 길이 조절도 되고 어, 굉장히 크롭인데 제가 지금 입은 것처럼 좀 딱 달라붙는 반팔 티셔츠에 매치해주니까 어, 너무 이쁘더라고요. 제가 또 이런 좀 top, bustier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하나 없으시다면 가지고 오시면 두고두고 흰색 티나 뭐 검정 티나 이런 거에도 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물론 셔츠에도 입어도 이쁩니다. 저는 얘를 데리고 왔습니다.
네, 다음 룩은 어, 면 모달 티셔츠예요. 크롭이고요. 어, 사실 별 기대가 없었는데 어, 이런 디테일이 이쁘더라고요. 일단은 보시면 팔선 부분에 너무 타이트하지 않아서 오히려 팔뚝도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 여름에 이렇게 입고 청바지 입어주면 힙하고 캐주얼 것 같아서 사갖고 왔습니다. 네, 데리고 왔고요. 사실 가격이 너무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 재질도 너무 좋았어요. 네, 다음 룩은 어, 데님 베스트인데요. 아까 제가 처음 입었던 그 데님 베스트와 좀 비슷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는 봤을 때 이 아이보리 컬러도 흔치가 않아서 가지고 왔는데 생각보다 이 목 부분이 조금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오트밀 색상과 이런 단추, 빈티지한 단추 디테일 뭐 이런 거는 너무 다 이뻤는데 살짝 입어보니까 부해 보인 느낌도 있어서 저는 패스했습니다. 네, 다음 룩은요. 텍스처 언밸런스 top인데요. 어, 소재가 굉장히 좀 흔하지 않은 소재여서 처음에 보고 어? 뭐지? 이랬는데 어, 이 디테일이 언밸런스하게 떨어지는 이 디테일이 되게 이쁘고 좀 고급스럽더라고요. 소재가 주는 그 고급스러움도 있고 너무 딱 너무 콜드한, 너무 쿨한 화이트가 아니라 약간 따뜻한 톤이 들어간 또 화이트여서 이 아이도 이뻤습니다. 한 다섯 개 정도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쇼핑 끝! 자라 쇼핑을 갔다 왔는데요. 다 입어보고 고른 아이템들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또 켜봤습니다. 일단은 기본부터 보여드릴게요. 그 비스티에로 같이 매치했던 아 이거 그 모달 크롭티 이거 구매를 했습니다. 네. 이건 두고두고 너무 잘 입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여름에, 여름에 이거랑 단독으로 입고 청바지랑 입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사이즈가 얘는 제가 미디움으로 샀네요. 미디움으로 크롭티를 샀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사실 영상에는 이제 못 찍었는데 요거 나시, 이 sleeveless를 한번 제가 나가기 직전에 입어봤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단독으로 입어도 될 거, 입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흰색 이렇게 티셔츠 같은 거에 또 입으면 반팔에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구매했습니다. 약간 워싱된 그런 소재예요. 네. 사이즈는 스몰이었고요. 다음으로는 제가 입어보고 또 마음에 들었던 요 니트, 이 니트 가디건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 니트를 구매했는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얘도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기장도 밑에도 아래도 보면 약간 이렇게 웨이브 패턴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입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색깔 너무 이쁘죠? 제가 그 색깔이 너무 이뻤다고 했던 그 니트 반팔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단독으로 입어도 되고 안에 나시 sleeveless를 입고 또 자켓식으로 입으셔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소재가 살짝 두껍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딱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구매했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 이거 구매했습니다. 이거 비스티. 네, 이렇게. 사이즈는 엑스 스몰이 생각보다 엄청 타이트해서 잘 안 잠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몰로 바꿔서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스몰도 조금 타이트하게 하는데 이게 좀 작게 나왔으니까 사이, 사이즈 잘 유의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고르고 골랐는데도 다섯 개를 구매를 했더라고요. 이번에 진짜 여러분 자라 신상 이쁜 거 정말 많이 나왔으니까 빨리 달려가셔서 사셨으면 좋겠고, 제가 느낀 거는 역시 이게 보는 거와 달리 무조건 입어봐야 되는구나를 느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입어보시고 지금 봄과 또 다가오는 여름에 이쁘게 입고 다니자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자라 쇼핑 끝! 안녕!